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스마트 포포님 엔진의 크랭크실을 분해했습니다. 요게 크랭크 케이스고 요 안에 들어가는 게 요게 크랭크샤우더 베어링인데 요게 크랭크샤우더입니다. 막 금게 걸리 갖고 흑산도 크랭크샤우더입니다. <laughs> 예. 그 다음에 불완전 연소가 많이 됐기 때문에 안쪽 전부 다가 시커멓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베어링이 딸갔는데 보니까 베어링에서 이런 소리가 납니다. 더 가까이, 더 가까이. 예, 요거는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예, 베어링이 이래 부드럽게 매끄럽게 돌아야 되는데 착착 하면서 이게 요 안쪽에 볼 베어링이 딸으면은 요게 볼 베어링입니다. 보통 요런 베어링은 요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는데 볼 베어링이 구슬이 딸갔기 때문에 요런 소리가 납니다. 예. 요건 조금 덜 딸갔는데 요게 딸갔네요. 많이 딸갔네요. 이게 회전을 하면서 굴신 회전을 하게 됩니다. 굴신 회전을 하게 되다가 막 까딱 잘못해가 더 딸가 보면은 이 connecting rod나 축이 부러져 봅니다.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요거는 베어링을 가는 게 무조건 옳다. 얼마 이 다 갈아 줘볼까 우야꼬 아이? <laughs> 샤우더 축도 베어링이.